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삼십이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이십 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아멘. 민수기 삼십이 장의 말씀은 요단강 동편의 땅 분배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모압 평지에서 그들의 진행을 방해한 아모리 족속과 미디안 족속을 차례대로 정복하고 이제 요단강 서편 땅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심각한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입니다. 다 같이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아멘. 오 절 말씀에 보면 지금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모세에게 요단강 동편의 땅을 자신들에게 달라 이렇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나안 땅 정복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 입장에서 본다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일들은 이스라엘 민족의 갈등과 분열을 일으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열 지파의 사기를 크게 떨어뜨려서 아직 시작도 못한 가나안 땅 정복을 실패로 돌아가게 할 수도 있는 참으로 중대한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모세는 이번 일에 대해서 사십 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과 불순종 사건과 비교될, 비견될 만큼 르우벤과 갓 지파에 대해서 강하게 책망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이십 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아멘.
모세는 과거에 가나안 땅의 정탐꾼을 보냈었던 그때의 사건을 다시 한번 회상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배신했던 백성들 중에서 이십 세 이상 된 사람들은 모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당시에 하나님 편에 섰던 여호수아와 갈렙만큼은 이십 세 이상임에도 불구하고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말해주고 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한 지 약 일 년 육 개월 만에 가데스 땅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인해서 그들은 꿈에도 그리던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서도 누구도 들어가지 못하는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서 광야에서 죽어야만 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만큼은 그들과 함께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은혜를 허락받았습니다. 이것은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에게 깨닫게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어떠한 경우에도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지 않습니다. 이것은 노아의 경우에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말할 수 없는 죄인들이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그 모든 사람들을 홍수로 심판을 하셨지만 당대의 의인이었던 노아와 그의 가족만큼은 구원해 주셨습니다. 또 소돔 땅에 거주했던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심판을 당할 때 하나님은 롯에게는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악인에게는 반드시 그의 죄악대로 갚아주시지만 의인에게는 그의 유업을 누리며 평안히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의인도 고난을 당하며 사망의 골짜기를 거닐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의인을 징계하시거나 멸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섭리를 이루시기 위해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결국 의인에게 있어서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 고난 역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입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비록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세상과는 다른 신분과 하나님의 의로움을 이제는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는 이 세상에서 비록 살고는 있지만 이 세상과 함께 심판에 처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그것 때문에 비록 악한 세상 사람들에게 어려움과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낙심하거나 좌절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가고 있는 거룩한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악인은 그 환난에서 엎드러져서 다시 일어남이 없을지라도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며 그 죽음에서도 소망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된 우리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이 세상의 가치와 기준보다 당연하게 여겨지는 이 세상의 이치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주목하고 따르는 그러한 믿음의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모두 다 되시기를 간절하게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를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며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불신앙과 불순종의 모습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지 않도록 우리에게 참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이 세상의 헛된 가치와 기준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 변질되지 않도록 우리를 굳건하게 붙잡아 주옵소서. 또한 이 귀한 믿음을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들과 자녀들에게까지 널리 전할 수 있는 주님의 증인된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모든 삶의 여정 속에서 우리가 기쁨과 감사로 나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